가수 나훈아 씨가 은퇴 마지막 순간까지 거침없는 발언을 쏟아냈습니다. 본인의 왼쪽 발언을 두고 야권 인사들의 비판이 쏟아지자 갈라치기 하지 말라며 불쾌한 심경을 드러냈습니다. 나훈아 씨의 마지막 공연에서 왼쪽 니는 잘했나 발언과 관련해 오른쪽도 별로 잘한 게 없지만 니 왼쪽은 잘했나 이 얘기라고 강조했습니다. 앞서 나훈아 씨는 지난 십 일 공연에서 왼쪽이 오른쪽을 보고 잘못했다고 쌩 난리를 치고 있다. 왼쪽 니는 잘했나라고 비판했습니다. 이에 민주당 김원이 의원과 김영록 전남지사 등의 비판이 이어지자 나훈아 씨는 이를 의식한 듯 국회의원인지 도지사인지 잘 들으라면서 여러분이 저한테 뭐라고 하시면 그렇습니다라고 인정하겠다면서도 그런데 저것들이 뭐라고 하는 것은 내가 절대 용서 못하겠다라고 했습니다. 특히 나보고 뭐라고 하는 저것들 자기 일이나 똑바로 하라. 어디 어른이 이야기하는데 땡땡들을 하고 있냐고 외쳤습니다. 나훈아 씨는 마지막 곡인 사내를 부른 뒤 마이크를 드론에 띄우고 경례하는 은퇴 퍼포먼스를 선보였습니다.